팔월 사일 업데이트 공지가 떴습니다. 주-, 제가 원래 이거를 커뮤니티에다 올리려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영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디비전 에피원 악몽 모드 등장으로 많은 유저분들의 도전이 한창인데요. 당일 클리어가 안 날 정도로 어려운 난이도 때문에 여러분들의 관심도도 남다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번에는 저희 어썸피스가 여러분께 승리를 챙겨갔다 할 수 있겠네요. 야이씨, 뭔 승리야 이씨. 아니 그 정도 어려우면 하루에 안 나오는 게 맞아요. 그 정도 난이도면 애초에 하루 당일 클이 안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금주 업데이트는 하드모드 좀비들이 대거 추가됩니다. 무시무시한 포스를 자랑하는 좀비들을 어썸팩, 어썸큐브, 연구실 다양한 경로로 만나보세요. 또 이번 팔월에는 여덟 번째 시즌으로 찾아오는 어썸패스 시즌 팔, 십팔 일 업데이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다음 주란 얘기네요. 다다음 주. 과연 이번 패스의 주인공 듀오는 누구일까요? 살짝 공개해드리자면 와 정말 못 알아보겠다. 네, 누군지 다 알죠? 예. 업데이트 안내, 하드모드 좀비들이 몰려온다. 아포칼립스 및 디비전에 등장한 하드모드 좀비들이 추가됩니다. 다양한 좀비들이 추가된 만큼 어썸팩, 어썸큐브, 연구실에 나눠서 만나볼 수 있게 준비됩니다. 자세한 경로는 아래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무서운 광대 좀비, 창백한 스피커 좀비, 검은 드럼통 좀비, 산성 질척 좀비, 보라 액체 좀비입니다. 근데 질척인데 산성 질척은 뭐야? 그 산성 액체에 산성 질... 뭐가 좀 이상하다. 보라 액체 좀비, 핑크 곰돌이, 독성 푸딩, 화난 장꾸러기 좀비. 어썸큐브에서 획득 가능한 스킨이라고요. 튼튼한 책벌레 좀비, 무서운 파닥 좀비, 강화 불가사리 좀비, 그리고 분노의 솔저 이블, 분노의 자이언트 이블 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의 액션은 아직 추가를 안 했나봐요. 어, 이번에 스킬 쓰는 두 놈은 그냥 추가를 안 한 것 같고, 그리고 야, 원래 이게 나왔어야 됐는데 책벌레 좀비도 연구실에 편입이 됩니다. 연구실 구 레벨부터고, 이제 저 위쪽에서 얘기한 거는 연구실 십일 레벨, 연구실 십일 레벨입니다. 자, 무찌르고 싶다 그 녀석. 디비전 에피원 최종 보스 데드퓨리 기간 한정 판매, 재판매죠. 하드모드를 통해 더욱 강력해진 그 녀석이 다시 찾아옵니다. 데드퓨리 스킨은 구월 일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 백칠십구 가지에 판매됩니다. 자, 데드퓨리 스킨이거든요. 이 데드퓨리 스킨이 최초로 외형이 달라집니다. 액션을 쓰면 외형이 달라지는 그런 스킨이에요. 최초로. 이거는 제가 옆에 지금 자료화면이 띄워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걸 다시 보시고 사-, 살지 말지 한번 고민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이번에 이거 살 거예요. 난 무조건 살 겁니다. 자, 신규 액션 네 종 추가. 요즘 같은 무더위에 너무나도 그런 액션이군요. 자, 디비전 악몽 모드 변경사항. 디비전 악몽 모드 이 단계 연구실 제한구역에서 보라 액체 좀비가 자폭할 경우 목표 달성이 불가능할 수 있어 이 점을 고려해 추가 목표를 하향시킵니다.
기존 목표 좀비 처치 육십에서 좀비 처치 오십으로 하향을 먹인다고 해요. 자, 각종 버그 수정. 이번 업데이트 점검 이후 다음과 같은 버그들이 수정됩니다. 엘프고 가시장애물을 갇혀 나올 수 없는 오류, 엘프고 보물상자를 이미 획득했다는 메시지가 간혹 표시되지 않는 오류. 저 두 번째는 비행 상태일 때 상자를 얻으면 이제 그렇게 될 거예요. 어, 전 이거 겪어봐서 압니다. 디비전, 태세전환 디버프 효과가 남아있을 때 재사용 시 디버프 효과가 해제되지 않는 오류. 디비전, 레인저의 변칙 플레이 효과가 간혹 적용되지 않던 오류. 스토리모드 시즌 원, 싱어송라이터가 공격 불가 상태가 되더라도 사용 중인 스킬이 취소되지 않는 오류. 학교생활, 설정창을 불러올 수 없는 오류. 상점, 말풍선 액세서리를 장착 해제 시 메시지가 이상하게 출력되는 오류. 상점, 펫 이름의 특정 문구를 입력할 경우 팝업 메시지가 이상하게 출력되는 오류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서버 점검 예정 시간 팔월 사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반까지입니다. 한 시간 반 점검이라고 해요. 이번에 확실히 스킨들이 많이 추가됐네요. 좀비 스킨이 나 이렇게 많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확실히 근데 에스엘님이 피디 되고 나가지고 뭔가 유저 수용력을 확실히 잘 받아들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거 진짜 제대로 나왔다 이번에.